안녕하세요. 전 유풍 이정규 대표님으로부터 아이스 SK 구미 챌린지에 지목받은 김규태라고 합니다. 한 사람의 구미 시민으로서 SK 하이닉스 반도체가 구미에 꼭 유치되기를 기원합니다. 최강 SK 파이팅! 못하겠습니다. 못하겠습니다. 와, 3명 지목하겠습니다. 구미시 야구협회 전무 신영희님, 홈즈크루 와일리 이상현님, 그리고 이따 인테리어 대표 이재용님을 추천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느낌이 어떻습니까?
빨리 2층가 빨리 뛰어.